봄 날씨가 변덕을 부리고 있나 봅니다. 꽃샘추위가 찾아오더니 지금 전라북도에는 때 아닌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 눈은 새벽까지 전남 서해안에 내리겠고 눈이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낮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중남부 내륙에, 밤에는 전남 동부 내륙에 한때 비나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도로가 미끄러울 것으로 보이니까요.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내리는 눈과 비의 양이 적어서 건조함을 달래주진 못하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한 데다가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제 한파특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우리나라 상층에 찬 공기가 머물면서 모레 아침까지는 춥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한낮 기온 오 도로 오늘보다 높겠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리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이렇게 큰 일교차에 대비하셔야겠고요. 이번 추위는 모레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서울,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은 아침부터 낮 사이에, 서해안과 남부 일부 내륙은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 대구 영하 삼 도 등 오늘 아침보다 약간 높겠지만 여전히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오 도, 강릉 구 도, 대구, 부산 십일 도 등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 경보가 발효 중인 동해 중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일에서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 보겠습니다.